개표 분류기의 에러. 어, 마이크를 지금 처음 사고 어, 테스트를 해보는데 음, 노래를 한 곡 불러봤어요. 어, 뭐 나쁘지 않았어요. 음, 지금 전에 오천 원짜리 <laughs> 전에 오천 원짜리 마이크보다 어, 성능이 한 두 배 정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가격이 만원대랑 음, 앞에 이게 망이 있으니까 참 좋네요. 이게 그 목소리 톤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참 좋네요. 그죠? 한 오만 원짜리 정도 샀으면 어, 성능이 훨씬 더 좋았을 걸로 어, 그렇게 생각이 되지만 유튜브에 투자하는 건 좀 무의미한 것 같아서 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어, 저의 그 솔직히 좀 허접한 어, 거의 라디오, 라디오 위주로 하고 있는데 좀 허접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어, 보, 봐주시더라고요. 어, 뭐 아직 많이 부족하고 어, 솔직히 좀 두서도 없고 그냥 이렇게 보고 뭐 한, 보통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한 가지 주제를 계속 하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제가 지금 한 삼 년? 한 삼 년 정도 했는데 한 가지 주제로는 음, 길게 못한다라는 결론을 도달했어요. 어, 그때그때 유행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주로 하는 게 있긴 하죠. 주 메뉴가 있긴 하지만 어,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어, 그리고 막 이렇게 막 뭘 뭔가를 사고 뭐 협찬을 받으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같이 이렇게 영세한 유튜버들은 뭐 협찬 같은 것도 안 들어오고 광고도 안 들어오고 이렇기 때문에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다 사야 되잖아요. 하나하나. 그죠? 물품 같은 거 다 사야 되고 뭐, 뭐 어쩔 수 없이 필요해서 사는 경우도 있지만 어, 잠깐 뭐 친구 거 있으면 빌리면 좋긴 한데, 아니면 본인이 뭐 그런 가게를 하고 이러면 물건이 들어오면 하면 되지만 저같이 일반 뭐 그런 게 아니면 힘들죠. 그 이상, 이상훈 씨인가? 그 피규어 보세요. 일억치 모았다, <laughs> 일억치 샀다 그러잖아요. 보통입니까? <laughs> 그죠? 돈, 돈 일억 해가지고 뭐 수익 나면, 물론 미래를 위한 투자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렇죠. 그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있으면 다른 데 쓰는 게 낫지 않을까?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 근데 요즘은 너무 불경기라, 어, 또 방송하시던 분들, 예전에 이제 개그맨이나 연예인들은 또 방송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쪽으로 하고 싶어 하시니까, 그죠?
방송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고, 그죠? 근데 요즘은 하- 힘드니까 협찬 같은 것도 좀 받더라고요. 그죠? 어, 아무튼 이렇게 보면 유튜브를 이렇게 하다 보면 어, 그러니까 지금보다 약간 미래를 사는 듯한 느낌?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한국이 한 십 년, 십 년 후에 유행할 걸 미리 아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직 생소하고 낯설고 생소하고 한국에서는 아직 과연 이게 돈이 될까 뭐 이런 것들, 한국에 만약 어, 아직 한국에 상륙을 안 한 것들을 미리 어, 미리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긴 해요. 그죠? 그 딱 보면 유튜브도 한 십 년 정도 됐다고 봤을 때 한국은 이제 작년, 솔직히 폭발적으로 증가한 건 작년부터라고 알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한 십 년 정도 차이 나죠, 미국하고. 그러니까 보는 거는 봤죠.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참여하는 거 이런 거는 작년부터 아마 폭발적으로 제가 봐도 작년부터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다라고 봐요. 그죠? 미국하고 한 최소 십 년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죠? 물론 그 전에도 하는 친구, 아프리카 친구들은 그 전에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본격적으로 유튜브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 늘어난 건, 그죠? 한 십 년 정도, 그 한 일 년, 일, 이 년밖에 안 되죠. 그죠? 음, 아무튼 그 요즘 또 미국 뭐 경찰관, 그 경찰관이 뭐 강제 진압해서 사망한 사건 때문에 어 막 정말 뭐 이렇게 뭘까 불만들이 이렇게 폭, 폭발을 했다 그래야 되나? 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나 정말 그 뉴스에 그 유조차가 이렇게 막 사람 뚫고 지나가는 거 보고 나 바이오하자드인 줄 알았어. <laughs> 정말 그 좀비 영화에 나오는, 물론 시위대를 좀비에 비유하는 건 아니지만 현실 그런 모습 자체가 영화에 나오는 그런 모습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연출이 되더라고. 음, 그 전 개인적으로 그래요. 어, 뭐 이 말하면 이런 말하면 욕먹을 수도 있긴 한데 분명히 경찰도 범죄자한테 총 맞아 죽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경찰들도 분명히, 그지? 순직하는 경우가 분명히 범죄자들한테 순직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어, 물론 그 무기가 없는 사람에게 강제로 그렇게 충분히 안 죽일 수도 있었는데, 어, 충분히 안 죽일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죽었다는 건 문제가 좀 있긴 하죠. 왜냐하면 살짝만 떼줬어도 충분히 가능하고, 충분히 제가 보기에는 수갑까지 채웠고 제압이 가능, 제가 봐도 제압이 가능했다라고 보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봐도 문제, 그리고 그 전에 또 많았죠. 이게 처음이 아니죠. 어, 흑인 대상의 어떤 경찰의 무차별 사격이라든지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았죠. 전 이게 그 그냥이라고 안 봐요. 의도적이라고 봐요. 세상에는 저도 옛날에 뭐 이렇게 뉴스 보도하고 이런 게 어쩌다 우연히 몇 건 일어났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는 뒤에서 굉장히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죠. 어, 누군가가 이것도 그 주한미군이 한국에서 하는 행동들 그런 걸로 비추어 봤을 때 어떤 심리적인 압박, 그죠? 심리적으로 압박을 하는, 자기가 이제 우위에 있다라는 거, 그거를 보여주기 위한 어떤 퍼포먼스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분노하고 시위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죠? 어. 그 방송국들은 또 구도를 그렇게 잡죠. 시민 대 권력자. 어, 그렇게 구도를 잡아야 시청률이 많이 오르니까. 그죠? 강력한 어떤 권력자, 무력을 가진 권력자와 또, 그죠? 비무장한 시민들. 뭐 이렇게 포커스를 잡아가죠. 그죠? 그런데 뭐 요번에도 또 엘에이 폭동같이 아무 상관없는 한인들을 또 털어요. 그죠? 이유가 뭐예요, 그 사람들은? 음, 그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아니면 그동안 한인 사회에 대한 뭐 쌓인 불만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어, 미, 백인이 흑인한테 하는 것처럼 흑인이 또 흑인 친구나 다른 친구들이 또 아시아계한테 하는 거예요. 뭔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뭐라 그러지? 생태계라 그러죠. 피라미드 생태계라고 봤을 때 제일 위에가 백인, 그 다음 흑인, 그 다음 아시아계 뭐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오히려 이런 시민들, 어, 시민들이 이런 평화 시위를 하는 거에 오히려 찬물을 끼얹는 일이 아닌가. 그죠? 음. 미국 같은 건 총을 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또 총 쏘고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만약에 사태가 끝나고 나면 너 뭐 우리 친구 죽였는데 나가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총을 쏜다는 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죠? 음, 뭐 아무튼 그래요. 빨리 어, 조속히. 근데 트럼프 입장에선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 옛날에 트럼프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뭐 몇 거 없다. 어, 만약에 뭐 트럼프가 임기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지금 뭐 대선이니까. 곧 미국도 뭐 대선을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어, 임기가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음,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죠? 그 민주당 사람 둘 중에 하나죠. 민주당 사람이 뽑히든지 어, 아니면 음, 강압적으로 진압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죠. 근데 트럼프는 음, 강압적으로 진압을 하는 걸 선택을 했어요. 그죠? 지금 너무 사태가 커지기 때문에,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도 제가 보기에는 한국에서 하고 있는 투표 조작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 자기네들이 유튜브를 하니까 한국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다고요. 왜냐, 코로나 때문에 한국 유튜버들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단 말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어, 파일 같은 게 올라오는 걸 보고 어, 우리도 저랬는데, 어, 어, 우리도 저랬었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제가 보기에는 그 물론 그 경찰 어떤 사태도 있지만 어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서 어, 사람들이 폭발을 한 게 아닌가. 어, 한 가지만으로는 이렇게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진 않을 거다라고, 동시다발적으로. 그리고 요즘은 인터넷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공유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빠르게 공유가 되죠. 통신이 빠르니까. 옛날 같으면 파발이 뜨고 누가 전달을 하고, 그죠? 예전 같으면 그랬어야 되지만 지금은 뭐 전화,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바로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와 비슷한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어, 참여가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더 어, 힘들 수도 있어요. 시위 같은 게, 막 대규모 시위 같은 게 일어나면 음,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그죠? 특히 미국 같이 소위 말하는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는 나라에서 어, 제국주의 같이 제압을 해버리면 어, 사람들이 등을 돌릴 가능성이 매우 크죠. 어, 트럼프가 잘 해야지. 만약에 잘못하다가는 공화당이 계속해서 이 일로 인해서 사람들, 시민들이 등을 돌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미국은 선거를 해야 되는 나라니까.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폭력 시위에 대해서 보호를 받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어, 트럼프의, 트럼프 대통령의 현명한 선택을 뭐 나름대로 기대를 해봅니다. 잘 알아서 잘 하겠죠. 그죠? 어, 특히 한인 지역들, 아시아인 지역들, 아무 상관없는 아시아 지역들에 대한 화풀이가 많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그죠? 그래서 지금 뭐 군부대도 앞에서 경비를 서고 있고 그렇다고 하던데, 음, 아무튼 어, 그러니까 그 그런 문제점이 예전에도 생겼지만 정부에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계속해서 내버려 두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그죠? 어, 뭔가 재발, 재발 대책이라든지 매뉴얼이라든지 아니면 경찰관들을 훈련시킨다든지 아니면 정신감정 같은 걸 계속 이렇게 상담을 해서 위험군에 있는 사람들은 현장직을 배제를, 순찰직을 배제를 한다든지, 그죠? 뭐 그런 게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어, 어, 아니면 뭐 한 사람은 테이저건을 갖고 있고 한 사람은 실탄을 갖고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제압을 한다든지. 근데 테이저건 맞아도 가끔 죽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어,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뭔가 보완 대책이 필요하지 않나? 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아무튼 뭐 자, 미국 사람들은 캠페인 같은 걸 되게 잘해. 그죠? 캠페인 같은 거, 뭐 이렇게 이런 뭔가 이런 사태가 터졌을 때 확 이렇게 어, 어떤 주제를 향해서 이렇게 뭉치는 퍼포먼스 같은 거 하는 거, 그렇게 해서 정부를 압박을 하는 그런 걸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어, 아무튼 근데 그게 너무 남발을 하거나 어, 폭력적으로 변하거나 이러면 안 좋죠. 한국처럼 어, 평화 시위, 어, 평화 시위. 전 개인적으로 그래요. 어, 저런 일이 있으면 일단 문제는 이제 정부에서 보안 대책을 안 만드니까 그게 가장 큰 문제고, 한국 같으면 저런 일이 생겼으면 보안 대책을 만들었겠죠. 어떤 식으로든 좀 더 강력한 보안 대책을 만들었겠죠. 그죠? 총기 사용 언급이라든지 뭐 사격 훈련을 시킨다든지, 뭐 한국 같으면 공포탄, 공포탄을 쓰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건 총을 쏘는 건 아니었지만 한국에서는 저 정도 했으면, 수갑까지 채웠으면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세우죠. 저렇게 누르고 있진 않아요. 오랫동안. 그죠? 어, 아무튼 이거는 분명히 진압 방법에 문제가 있었고 과잉 진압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죠? 음, 본론으로 들어가서 개표 분류기의 에러, 그죠? 인식 프로그램의 오류가 아닌가. 음, 그죠? 어, 얼굴 인식 프로그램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스캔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이런 거죠. 어, 만약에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는 표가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왜 우리가 어, 규격된 표를 쓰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프린터가 된 표가 뭐 섞여 있을 수도 있죠. 그죠? 뭐 인쇄를 하다 보면 뭐 어떻게 잘못, 근데 그 프린터를 보면 에이포지 같은 데서 해가지고 자르지 않잖아요. 그죠? 휴지 같이 생긴 그런 용지, 그러니까 일정 이미 커팅이 돼 있는 용지예요. 그죠? 이렇게 우리 그 그 슈퍼 같은 데 가면 영수증 받는 듯, 영수증 받는 것 같은 그런 용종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미 잘려져 있는 상태예요. 그죠? 이미 잘려져 있는 상태에서 프린터를 하는 그런 스타일임에도 불구하고 프린터가 왔다 갔다 해요. 그죠? 어떤 거는 이쪽으로 붙어 있고 어떤 거는 또 이쪽으로 붙어 있고, 유난히 그게 민주당, 민주당에 찍힌 표가 유난히 그게 심해요. 그죠? 그 제가 지금 개표기 방식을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예상을 해보건대 스캔을 했다라고 했으면 약간 이런 방식인 것 같고, 그죠? 만약에 카메라 방식이다 했으면 이런 스타일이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만약 카메라 방식 스타일이면 어, 이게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틀어졌다 그러면 이렇게 인식을 하겠죠. 어, 뭔가 카메라가, 그러니까 뭔가 바깥쪽에 찍은 듯한 그런 인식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에러가 확인을 해봐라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에러 코드가 뜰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 정확하게, 정확한 규격에, 그러니까 이 카메라에, 카메라가 여기만 비추는 거죠. 어, 카메라는 여기에 딱 세팅이 되어 있는데 표 전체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러면 카메라에 한 요 정도 날아갈 수 있어요. 그죠? 분명히 찍은 것 같은데 표가 요 정도 날아갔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에러 코드가 나면서 확인해 봐라 라고 나오는 게 아닌가. 아, 뭐 그렇게 이 카메라, 요 카메 요런 방식이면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만약에 전체 스캔 방식이면 어, 이게 전체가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 인식 시스템이면 사람의 얼굴이 다른 사람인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죠? 사람의 얼굴이 점점 바, 자꾸 자꾸 바뀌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 얼굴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에러 코드가 나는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죠? 자, 기준점이 뭐냐? 기준점은 민주당이었겠죠. 물론 표를 재개표해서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어, 그 미통당 쪽 표가 에러가 많이 나는 걸로 봤을 때 어, 민주당 쪽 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게 아닌가. 그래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는 걸 이렇게 보니까 어, 처음에 그러니까 한쪽으로 쏠린 표가 나오다가 한, 한, 그러니까 민주당 표가 한쪽으로 쏠리던 표, 쏠린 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미통당 표가 들어갔는데 어, 에러가 나고, 그 다음에 또 그 민주당 표가 정상적인 표가 나오니까 미통당 표가 다시 정상표, 정상표로 나오더라 이 말이죠. 어, 그렇게 그런 걸로 봤을 때 어, 기준점이 민주당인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 표를 기준으로 뒤에 표가 어, 에러가 나나 안 나나 그게 기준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은 계속 통과가 되고 미통당은 계속 보류가 되는 거예요. 그죠? 어, 확인해봐라, 확인해봐라 이런 거죠. 어, 만약에 이게 그 보류가 된 표를 재개표를 안 하고 그냥 어, 무효표 처리를 해버렸으면 그분 같은 경우는 그거 끝, 안 끝났는데 한 오백 표 정도가 미통당, 미통당 쪽 표만 오백 표 정도가 어, 에러가 나더군요. 어, 다시 확인해야 되는 표로 분류가 되더군요. 신기하죠? 그 개표 사무소에서 예전에 이야기했던 거 이야기와는 달라요. 그죠? 왜 다르냐면 두 개를 찍어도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두 개, 세 개를 찍고 앞에다 찍어도 인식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럼 정상적으로 표가 찍혔는데도 계속 에러 코드 난다는 건 어, 카메라 방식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이 방식일 가능성이 큰 거죠. 어, 왜냐하면 이쪽으로 이 카메라 범위를 벗어나는 어, 투표 개표인 거죠. 그러니까 카메라에 안 보이는 거죠. 어, 그죠? 기준을 민주당 표에 맞추다 보니까 카메라에 안 보이는 거죠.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거죠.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짝 붙었다고 이렇게 생각해 봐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표가 이쪽으로 이렇게 바짝 붙어 버리면 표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카메라가 인식하는 범위를 벗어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에러가 미통당 표만 에러가 나는 거죠. 어. 재검표 안 하고 무효표로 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아 그냥 무효표인가 보. 근데 요번에 선거에 그렇게 무효표가 많다면서요. <laughs> 어? 그 누가 그 누구더라 누가 나 어떤 분이 나와서 이야기하던데 그 전당대회 그러니까 그 후보 후보 낼 때 전당대회 낼 때 무효표만 한 십만 표 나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그게 다 사실인가요 그게? 전라도 같은 경우는 경상도보다 더 하잖아요. 그죠? 진짜 깃발만 꼽으면 당선이니까 거기는 뭐 필요도 없어요. 그죠? 그냥 뭐 선상님, 그것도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이야기하듯이 선상님 만세 뭐 이런 것만 외치면 다 당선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 대구보다 더 할 거예요. 그죠? 그 공천이 곧 당선이다. 그죠? 공천이 곧 당선이다 라는 공식이 성립을 할 테니까 거긴 더 하겠죠. 그죠? 음. 아무튼 뭐 개표 분류기 어, 근데 문제가 너무 많아요. 그죠? 지금 뭐 시스템이 너무 좋다. 어, 그래서 조작 가능하다. 그죠? 저는 어, 이 개표 분류기 그림 있잖아요.
어, 자꾸 이렇게 반복적으로 그런 영상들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그 노트북에 있는 이 그림 있죠? 노트북에 있는 이 스캔한 그림, 이 표 스캔한 그림이 뜨잖아요. 그죠? 이 그림이 뜨는데 이게 그냥 애니메이션이 아닐까? 어, 이게 그냥 애니메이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샘플로, 어, 샘플로 이렇게 한 백 장 정도 해가지고 미리 이렇게 동영상 같은 걸 만들어 놓는 거죠. 에이브이아이 같이, 지아이에프 같이. 그걸 계속 돌리는 거예요. 음, 뭐 좀 적으면 한 천 장 정도. 그러니까 사람이 정말 눈썰미가 있는 사람이, 눈썰미가 좋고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 아니면 계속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걸 인지하지 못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그 노트북 관리자를 섭외를 해버리면, 매수를 해버리면 그냥 애니메이션을 돌려도 어 그냥 모른 체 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표는 큐알코드로 자신들이 원하는 쪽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타짜처럼. 그죠? 음, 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근데 별의별 생각을 다 해봐요. 하여튼 뭐 어쨌든 이 개표기는 어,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아무리 생각을 해도 어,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보완을 좀 해야 되지 않나. 그 선관위 직원이 뭐 통신칩이 없다고 이야기한 것부터 시작을 해서 어, 뭔가 좀, 어, 뭐 이 정도면 뭐 지금 거의 확신하는 문제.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 요즘은 이제 개표 분류기에 대해서 뉴스를 좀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 인텔, 인텔 센트리노 보고 모뎀칩이라고 보도를 하질 않나. 그죠? 그런 보도고, 그런 보도는 계속 본인들이 하게 되면, 어, 나중에 굉장히 불리한 증거로 쌓이게 돼요. 그죠? 오히려 역으로. 어, 원래 지상파에 딱 때려버리면, 지상파 뉴스들은 대부분 기록이 남거든요. 오히려 저쪽에, 오히려 선관위에 불리한 증거로 팍 박혀버리죠. 그런 걸 은연중에 돌려깎기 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해요. 그죠? 디스하는 거죠. 엠비씨 같은 경우는 지금 정말 씹, 정말 씹고 싶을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그랬잖아요. 진짜 이조 원을 벌던 회사가 지금 마이너스라고. 지금 마이너스 몇천억이라고. 그러니까 그 회사들이 어떻겠어요. 그죠? 구조조정하고 연봉도 깎였을 테고 굉장히 힘들겠죠. 그죠? 엠비씨 같은 경우는 이가 뻗어도 뻗어도 갈릴 거예요. 그죠? 어, 케이비에스 같은 거 어차피 국고에서 지원을 해주니까 시청료도 나오고, 오죽하면 방송국들이 시청료 달라 그랬겠어요. 그죠? 그 소식 옛날에 기사 난 거 보셨어요? 방송국들이 오죽 광고, 광고가 지금 다 힘들잖아요. 기업들이. 하도 광고가 안 붙으니까 어, 엠비씨하고 제이티비씨하고 시청료 달라 그랬대요. <laughs> 와, 처음에 예전에는 중간 광고 허용하게 해달라라는 게 그게 목표였었는데 요즘은 시청료를 달라요. 아예 안 나온다고. 광고 자체가 안 붙는다고. 어, 아무튼 좀 큰일이에요. 그죠? 그 정부 말을 잘 들으면 국가 나라가 회사가 잘 돼야 되는데 <clears throat> 계속 말아먹고 있으니까요. 그죠? 나라 자기 회사도 망하고 나라도 망하고 있으니까 아무리 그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죠? 국가가 망하고, 국가가 <laughs> 망아먹고 있는데, 나라 전체가 망해가고 있는데 본인들만 뭐 좋네 마네 뭐 이런 얘기 하지만 실제로 나라 말아먹고 있잖아요. 그죠? 어, 근데 참 전 궁금한 게 있어요. 지세븐에 왜 한국을 초대했을까요? 호주랑. 호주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한국은 왜 초대를 했을까요? 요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어, 아니면 뭐 때문에 했을까요? 그죠? 궁금해요. 그죠? 어, 아니면 뭐 글쎄 한국이 선진국에 어, 진입할 가능성이 있나? <laughs> 어? 지금 엉망진창인데. 어, 아니면 트럼프한테 뇌물 주고 좀 불러달라고 이야기를 했을 수 있죠. 여론이 안 좋으니까. 어, 그렇게 해야 또 자화자찬이 가능하죠. 한국도 이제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다. 뭐 이렇게 자화자찬이 가능하죠. 그 예전에 그렇게 했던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죠? 김영삼 대통령 있죠. 그죠? 우리도 이제 선진국이다. 오이시디 가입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그죠? 아이엠에프가 왔죠. 아마 그런 걸 노리는 것 같아요. 그죠? 곧 아이엠에프 오겠네. 뭐 이런 소리죠. 음, 아무튼 개표분류기 에러, 어, 이거는 샅샅이 프로그램 하나하나를 다, 어, 조사를 해서 다시는 이런 부정선거 의혹이 없도록, 어, 해야, 정부 차원에서, 어, 다시는 이런 부정선거 의혹이 없도록, 어, 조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